오래된 으, 이거를 교체를 할 거예요. 어우, 더워. 어, 지금 얘를 교체를 해야 되는데 이거를 예전에 해봤나? 아무튼 주문을 했어요. 드라이버로 얘부터 빼고. 아이고 아이고. 여보, 그 물 흘리지 않게 조심해. 뭐?
이건 어떻게 보는 거야?
그 돌려서 빼서 안 돌아가?
안 돌아가.
어, 물티슈로 닦고. 물티슈로 닦고 오고. 이거랑. 아이고, 빨리 빨리. 어? 위에 잡고 있을까?
위에서 돌리는 거야.
아, 그래? 위에서 돌리는 거라고?
응.
응. 아유, 너무 긴가?
응, 좀
어떡해? 좀 자를까?
너무 긴 거 같은데?
응, 괜찮아, 괜찮아.
여기 고일 거 아니야?
아, 자를까? 밑에 있는 거 그냥 뽑는 걸걸? 돌리는 거야? 그냥 뽑으면 뽑힐걸? 어. 그냥 뽑는 걸걸?
아니, 밑에 건 뽑았는데 그 동그란 게 일로 안 나온다고.
어. 동그란 거는 아니야. 위, 위로 나오는 게 아니야.
어, 나오네.
어, 그것만 뽑는 거야, 여보. 아, 성공! 아, 속이 다 시원해. 아, 이렇게, 이렇게 흔들리지? 아, 다 했다. 진작에 아, 고칠걸. 오, 개운해. 이게 너무 긴 거 같아가지고 음식물 고일까봐 가위로 자르고 다시, 다시 하고 있어요. 그래, 이제 고이진 않겠다. 어.
이 정도.
됐어? 어, 이제 됐다. 됐다, 됐다. 고이진 않겠다, 이제. 아, 성공! 물이 새는 데는 없는지 어? 마지막으로 확인을 해줍니다. 아, 물 새는 데 없이 완벽하게 설치가 됐네요. 예전에는 사람 불러서 오만 원이나 주고 설치를 했었는데 그때보다 더 완벽하게 깔끔하게 설치가 됐네요. 성공! 성공!